이달부터 대전 지역 미취업 청년들은 취업지원금을 받아 구직 활동을 하고 세종 지역 청소년들은 포인트 카드를 받아 자유롭게 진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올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것들을 조명아 기자가 소개합니다.
앞으로 대전에 살면서 취업하지 못한 청년에게는 구직활동비가 지원됩니다. 대전시가 미취업 청년 6천 명을 선정해 한 달에 30만 원씩 6개월 동안 최대 180만 원까지 쓸 수 있는 카드를 지급합니다.
청년들이 구직활동에서 필요한 면접비라든지 학원비라든지 교재비, 식비, 교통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만 이제 유흥비라든지 사치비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좀 제한을 둘 예정입니다.
세종시도 중학교 1학년 재학생과 만 13세 학교 밖 청소년들의 신청을 받아 청소년 진로체험 카드를 발급합니다. 10만 원 상당의 포인트 카드로 1년 동안 진로와 직업체험, 문화, 스포츠 관람 등을 하면서 다양한 체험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충남에서는 여성 농업인에게 15만 원 상당의 행복 바우처가 지원됩니다. 농어촌에 사는 여성들이 의료기기, 용품을 사거나 영화, 공연, 전시 등 각종 문화활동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2003년 이후 14년째 동결해오던 세종시의 종량제 쓰레기 봉투 가격이 이달부터 60%가량 올랐습니다.
종량제 봉투 가격의 현실화 및 청소 예산의 재정 자립도 제고를 위해서 부득이 인상하게 됐습니다.
세종시 인구가 늘매 따라 도담, 종촌, 고운, 보람동 복합커뮤니티센터 체육관이 이달부터 야간과 휴일에도 개방됩니다. 충남에서는 석탄 화력발전소의 오염물질 배출 허용 기준이 전국 최고 수준으로 강화됩니다. 또 화물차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신고 포상금제가 본격 시행돼 불법 행위를 신고하면 10만 원에서 20만 원까지 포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반기부터 충남도의회는 직접 시군을 상대로 행정사무감사를 할 수 있게 조례가 바뀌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가려면 공주나 논산까지 돌아서 가야 했던 부여지역 주민들이 오는 12일부터는 부여터미널에서 바로 인천공항에 가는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조명아입니다.